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로트의 빛나는 별, 안성훈의 최근 동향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안성훈은 최근 연합뉴스와의 특별한 협업을 통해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그의 특별한 출연이 예정돼 있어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안성훈의 예정된 활동은 그의 커리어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합뉴스 관계자에 따르면 안성훈은 이번 특별 방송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특유의 매력과 입담을 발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는 안성훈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다재다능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드러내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더불어 안성훈의 팬클럽 대경민트가 지역사회를 위해 선물금을 기부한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기부 활동은 그들의 사회적 책임감과 따뜻한 마음씨를 보여주는 것이며 안성훈과 그의 팬들이 어떻게 함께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안성훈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방송 출연과 사회 활동을 통해 폭넓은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 모두 그의 앞날을 응원해주길 바랍니다. 또한 안성훈과 그의 팬들이 보여주는 긍정적인 사회적 활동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영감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에서 더욱 풍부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만나 뵙겠습니다.